안녕하세요, 친구들. 태민이, 태윤이 엄마 애니한이에요. 복슬복슬 구름 같은 털을 가지고 성경 속에 많이 나오는 동물은 무엇일까요? 바로 양이에요. 양은 영어로 sheep, 태어난 지 1년이 안 된 어린 양은 lamb 이라고 해요. 양은 야생에서 사는 산양이 있고 사람이 기르는 양이 있어요. 양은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높은 곳도 잘 올라갈 수 있고 수영도 잘해요. 뿔이 있는 양도 있고 없는 양도 있는데 뿔이 있는 양은 뿔이 바깥으로 굽어 있고 수컷의 뿔이 더 커요. 그렇다면 양은 어디에서 살고 무엇을 먹을까요? 양은 높은 산이나 울퉁불퉁한 언덕에서 다른 양들과 함께 무리지어서 살아요. 양은 초식 동물로 풀을 먹는데 양은 풀만 먹는 것이 아니라 뿌리까지 뽑아 먹어서 초원이 망가질 수도 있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초원이 망가지지 않도록 양과 염소를 같이 키워요. 그 이유는 염소가 풀을 대충 먹고 움직이면 양이 뿌리를 다 뽑아먹기 전에 염소를 따라가거든요. 또한 코요테, 사자, 늑대들이 양을 늘 잡아먹으려고 해요. 양의 성격은 어떨까요? 양은 고지식해서 한 번 왔던 길을 꼭 다니는 습성이 있어요. 그리고 겁이 엄청 많아서 수십 마리의 양이 함께 있어도 놀라 어쩔 줄을 몰라 하고 개처럼 생긴 동물에게 공포를 느껴요. 그래서 개를 이용해서 양을 칠 수가 있어요. 모든 양은 함께 모여 있으려는 경향이 있어서 만약에 양 한 마리가 다른 양 무리들에게서 떨어져 나오면 스트레스를 받아요. 또한 양은 대장을 따라가려는 습성이 아주 강하고 양들이 사는 곳을 안전하게 방어하려고 노력하지 않아요. 양은 온순하고 착한 동물로 알고 있지만 사실 고집이 세고 제멋대로 행동해서 곤란한 경우가 종종 있어요. 화가 나면 분을 못 이기고 다른 양이나 사람에게 박치기를 하기도 해요. 힘이 세서 조심해야 해요. 또 더우면 옆 친구가 더우라고 더 같이 붙어있고 겨울엔 추운데도 자기 털만 믿고 서로 떨어져 있기도 해요. 그래서 목자들은 양의 털을 꼭 밀어주어야 해요. 어떤 사람들은 양털을 미는 것을 보고 양을 아프게 한다고 생각하지만 양은 털갈이를 하지 못하기 때문에 꼭 털을 밀어주어야 한답니다. 양은 민감한 동물이지만 아주 어려운 환경에서도 잘 적응하는 힘을 가지고 있답니다. 친구들, 양에 대해 배웠는데 어땠나요? 우리와 비슷한 점이 많은가요? 궁금한 동물이 있으면 댓글에 남겨주세요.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를 꼭꼭 눌러주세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